쿵쿵따리 쿵쿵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따.
친구들 안녕.
<laughs> 안녕 친구들.
잠시만 친구들 안녕.
어.
<laughs> 너무 신기해.
우와, 루루 그거 뭐야? 신기하다. <laughs> 어, 완전 신기해.
신기해? 갖고 싶지?
어, 맞아. <laughs>
너 갖고 싶어?
그럼.
그럼 대신 퀴즈를 맞춰야 돼.
에, 퀴즈? 무슨 퀴즈?
너 이제 곧 생일이잖아.
어.
그래서 내가 이것도 준비했거든?
우와, 예쁘다. <laughs>
그래, 너 생각하면서 내가 밤새 한 땀 한 땀 만들었어. 내가 이 판에 공룡을 넣을 거야.
우와. 어?
그래서 그 그림자 실루엣을 보고 네가 그 공룡이 누군지 맞추는 거지.
공룡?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정말 자신 있어?
그럼.
다 맞추면 내가 이거랑 이거 주고 못 맞추면 너 엉덩이로 이름 쓰게 해야 돼.
어, 오케이.
이렇게 보여줄 거야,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럼 대발아, 저 앞으로 가.
<laughs> 많이 맞춰야지. 신난다, 신나.
응? 나도 신난다, 야.
<laughs>
<laughs> 자, 바로 간다.
어?
처음에는 어, 안 보이게. <laughs> 친구들도 같이 맞춰봐요. 처음에는 좀 쉽게 갈게. 두구두구두뚜 두구두구두뚜 두구두구.
어? 아이, 쉽다고. <laughs> 트리케라톱스잖아.
너 잘 생각해. 토로사우루스야, 트리케라톱스야?
어? 어, 뭐야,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럼 앞모습도 한번 보여줄게. 앞모습이 안 보이나? 자, 에. 자, 어때?
에이, 안 보여.
풀이를 보여, 풀이를 보여준 거야, 풀이를.
안 보인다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럼 네의 운명이겠지, 운이겠지. 맞춰봐.
트리케라톱스.
<laughs> 정답. <laughs> 너 운 좋았다. 트리케라, 트리케라, 트리케라톱스. 안녕하, 트리케라톱스. 어, 너는 바빠서 그만 좀 가야 돼요. 내가 다른 친구 데리고 올게요. 어, 고마워요, 트리케라톱스. 빨리 데리고 오세요.
<laughs>
<laughs> 어, 대박이다. 너 이번에 운 좋았어. 자, 두 번째 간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아, 나 진짜 이 친구 때문에 내가 머리가 아파.
어?
간다.
어? <laughs> 티라노사우루스. <laughs> 렉스 형이 거기 왜 들어가 있는 거야?
렉스야, 얘? 렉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날 속일 순 없어, 루루. 렉스 형 맞잖아.
진짜 친구들 렉스 맞아요? 봐보자.
어, 렉스 형.
아, 아, 또 여기서 말썽이야. 아, 나요 좀. 짜자자, 렉스야, 렉스.
<laughs> 역시 내가 맞췄어.
렉스씨, 또 방송 출연하고 싶어서 여기 나왔어요? 아, 그럼 내가 나오지 누가 나와?
아유, 렉스 형.
방송은 나라고 나. 알았어요. 빨리 가세요, 가세요. 알았어.
역시 못 말려.
오, 대발이 벌써 두 개나 맞췄어. 대박.
<laughs> 내가 좀 잘하지.
다음은 좀 어려울걸?
어?
자, 간다.
어이, 어, 어, 어? 이게 뭐지?
내가 모를 줄 알았지. <laughs>
어, 이, 이거 날개잖아. 루루, 익룡이지?
익룡? 어, 맞아. 익룡 맞아. 익룡, 익룡 그래 맞아. 익룡 맞아.
어, 근데 해남이크누스일까 프테라노돈일까? 어, 볕이 있는 거 보니까 루루 얼굴 한번 보여줘.
얼굴 기다려봐. 너의 또 두 번째 눈을 보겠어.
어, 얼굴 나와라.
이게 얼굴이야. <laughs> 이게 얼굴이라고.
에이, 뭐야? 에이, 프테라노돈!
프테라도 한 번 더 기회 줄게. 해남이크누스 아니야?
아니, 자신 있어.
별 있는 것 같다고? 너의 느낌을 믿어보는 거야?
응?
아, 또 맞았어. 아, 이번에 이크누스 얘기할 줄 알았는데 너 왜 이렇게 잘하냐?
<laughs> 또 맞췄어.
안녕하세요, 프테라돈 씨.
<laughs>
나는 해남이크누스인 줄 알았다고요. 어, 나를 걔랑 비교하지 말아요. 어, 대발이 진짜 잘하는데? 어? 친구도 잘하고 있어? 에이, 이크누스 얘기한 친구 있는 것 같은데.
네. 아, 그런가?
자, 다음은 이거 진짜 어렵다.
빨리 빨리 다음 보여줘.
나도 아까 이거 브라키오랑 했는데 못 맞췄거든. 자, 간다.
어?
어머.
어? 우와! 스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아!
진짜 이번에 내가 진짜 진심으로 너한테 말해줄게. 여기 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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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목이 짧네.
목이 짧고.
벼 때문에 스피노사우루스라고 했는데, 어, 잘 모르겠다, 루루. 힌트 좀.
힌트. 얘는 이 목 쪽이 꼭 목도리 도마뱀처럼 음, 이렇게 이런 레이스가 목에 있어.
목도리 도마뱀? 어, 아, 이거 전에 배운 것 같은데. 아, 뭐지, 뭐지.
맞아.
디메트로돈!
디멘트로돈? 확실하지? 스피노 아니야. 디멘트로돈. 정답!
와, 또 맞췄다!
디멘트로돈. 여기 봐봐. 친구들 목 자세히 봐봐.
<laughs> 어?
꼭 목도리 도마뱀처럼 생겼지, 그치?
<laughs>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처음 봬요. 너무 반갑다. 아, 저는 목감기가 걸려서 가보겠습니다. 아, 네, 잘 가요.
어, 아프겠다.
자, 다음 간다.
좋아!
짜자잔 짜잔.
어, 루루, 이건 너무 어려워.
힌트 줘?
응.
아, 자꾸 힌트 받아, 진짜 너. 꼬리.
꼬리? 어디가 얼굴이고 어디가 꼬리야?
이건, 이건 꼬리야. 꼬리만 보여준 거고, 여기가 얼굴, 여기가 꼬리.
에이, 얼굴, 꼬리. 꼬리가 얼굴만 한데.
꼬리.
음,
이게 꼬리야, 꼬리. 이게 꼬리라고, 꼬리.
꼬리가 얼굴만 하면... 아하, 정답!
누구?
<laughs> 음, 안킬로사우루스!
확실해?
그럼!
앙킬로? 정답! 꼬리봉이 아주 매력적인 앙킬로사우루스야.
이야!
예!
진짜 꼬리봉이 얼굴만 하다고.
우와, 진짜 크다.
<laughs> 아우, 너무 귀여워 꼬리봉.
<laughs> 아, 나 진짜 잘하고 있어.
간다.
<laughs> 어.
자,
아, 안다고.
누구?
골판지 공룡 스테고사우루스.
아, 정답! 어, 진짜 잘 맞추는데 스테고사우루스.
<laughs>
골판이 너무 멋있어. 마지막 두구두구 진짜 어렵다. 잘 봐라, 잘 봐라.
마지막. 어. <laughs> 이거 얼굴에 봉이 있는 거 보면 음, 칭타오사우루스.
잘 생각해.
어, 어, 칭타오사우루스 맞다고.
칭따오사우루스야, 잘 봐.
어, 봉이 봉이 뒤로 가 있네.
그래.
아하! 파라사울로 어, 파, 파, 파라솔사우루스?
뭐라고 뭐라고?
파라솔!
파라솔? 야, 파라솔사우루스가 어딨어 세상에.
어, 아이 뭐지? 아, 그, 그거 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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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파라사우롤로
비슷해. 다시 한번.
파라사우롤로푸스!
파라사우로로푸스 정답!
우와, 맞췄다!
진짜로 정말 비슷하게 생겼지? 오, 대발군 대단하십니다. 다 맞추셨네요. 일단 이건 획득이야.
와, 다 맞췄다!
근데 아직 이건 안 줄 거야.
어이, 어, 뭐야? 나 다 맞췄다고, 루루!
때려봐. 이번에 얘를 맞춰. 얘 맞추면 진짜 바로 줄게 내가.
어이, 어휴, 진짜. 뭔데?
기다려 기다려. 참을성이 없어 얘가. 자, 간다.
으이, 저게 뭐야? 이게 뭐야? 어? 대체 이게 뭐야?
누구의 방댕일까요? 누구의 궁뎅일까요?
아, 공룡의 궁둥이야?
네.
어, 뭐지? 어디가 얼굴이야?
아니 궁뎅이라고. 궁뎅이 얼굴이 어딨어?
에이, 궁뎅이만 찍었어?
궁뎅이 어, 궁뎅이가 어딘지 몰라세요? 궁둥이 궁둥이. 아, 대발 씨는 궁뎅이에 얼굴이 있나 보다.
어, 어, 그러면 어, 이 궁뎅인데 무슨...
<laughs> 다리 꼬리.
어, 아, 이게 꼬리야?
그래, 자 이렇게 보여줄게. 어머 어머, 들어가세요.
어.
<laughs>
아하! 이거 바로 브라키오사우루스 엉덩이!
브라키오사우루스?
그래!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앉아있네! <laughs>
뭘 브라키오 앉아있어. 그럼 목도 짧잖아. 그럼 이게, 이게 그건데.
어,
이게 목이라고.
어,
아니야, 이거라고. 이거 이거. 어, 일어나세요. <laughs> 얘라고 얘.
아니, 그...
아, 기다려봐. 힌트 줄게. 그러면은 아까 꼬리 봤지? 발 보여줄게. 발.
아, 뭐야? 어, 뭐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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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 얼굴 나왔지? 아, 맙소사. 아, 맙소사.
<laughs> 루루, 너 언제 날 만들었어?
너잖아.
너, 네 궁뎅이랑 발.
<laughs>
아, 진짜. 어떻게 이걸 못 맞춰? 딱 봐도 너 궁뎅이잖아.
루루, 감동이다. 내 생일 때 날 인형으로 만들었구나.
그래, 그리고 이번엔 잘 맞춰.
알았어.
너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야.
어,
간다. 잘 봐.
응, 좋아.
내 진짜 완전 진짜 어렵게 모신 사람이야. 잘 봐.
오, 그래. 에이.
아, 음.
루루, 이거 뭐야?
잠시만. 나도 처음 봐. 잠시만. 누구 오이, 오이 키우세요?
어, 어, 어,
잠깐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루루.
<laughs> 이거 나, 나 맞아? <laughs> 친구들 오해하지 마.
<laughs>
나 잠시만.
저게 뭐야?
나, 나 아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친구들, 이거 나 아닌데? 친구들 오해하지 마. 누구는 여기 보통 사람하고 똑같은데 여기가 <laughs> 워낙 좁아서 이렇게 나왔네.
어이, <laughs> 진짜 웃기다.
<laughs> 초록색 깔고 오이 같다. 이거 누구야?
<laughs> 루루, 그거 너잖아.
누구야 이거?
아, 이제 빨리 줘. 나 선물 빨리 받고 갈래.
아, 마지막 하나 더 하면 안 돼?
<laughs> 어?
너무 재밌어서. 하나만 더.
어휴, 알았어, 빨리 해.
자, 이 사람의 이름을 뜻을 맞추면 돼.
어, 뭐야? 자기 이름이잖아.
맞아. 이 사람의 이름의 뜻은?
음, 루루의 이름의 뜻은 루루, 룰루랄라.
응. 룰루랄라. 맞아, 룰루랄라긴 한데 또 하나 뜻이 더 있어.
어, 뭔데?
맞춰봐.
그거 맞추면 진짜 주는 거지? 나라.
뭐?
공주.
공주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
어, 어, 아, 빨리 얘기해줘.
약간 신 같지 않아?
신? 어휴, 루루, 나 이제 지쳤어. 그거 꼭 말해야 돼.
음, 아빠 말해. 뭐야? 친구들 뭐라고?
어.
여, 여, 여신? 아, 진짜 부끄럽게. <laughs> 정답, 정답! 그럼 난 더 재미난 놀이 갖고 올게.
루루, 뭐 하는 거야?
대발아, 근데 안 줄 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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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 어디가?